지난 주간에 조금 슬픈 소식이 하나 있었지요. 충북 제천 복합 스포츠센터 건물에서 화재가 발생하여 29명이 사망하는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용인에 사는 한 50대 남성은 처갓집에 아내와 함께 딸과 이렇게 갔는데 장모님, 아내, 딸 한날 한시에 잃었습니다. 가족의 시신을 확인한 이분이 보호자 대기실에서 얼마나 오열하고 있는지, 참 생명보다 귀한 게 없는데 한순간 생명을 잃어버린다는 것이 얼마나 우리 마음을 아프게 하는지요. 생명의 공동체가 교회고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이유가 생명 때문인데 영원한 생명을 선물받은 우리가 서로를 축복하는 이 성탄의 계절에 슬픈 소식이 우리를 아프게 합니다. 오늘 대림절 네 번째 주일을 맞이하면서 또 특별히 오늘은 크리스마스 이브죠. 이게 몇 년에 한 번 돌아오게 되는데 내일 성탄절이고 오늘이 또 주일이고 좀 우리가 조금 예배를 드리는 것 때문에 여러분이 힘들어하기도 하지만은 오늘 귀한 날입니다. 성탄절도 좋지만은 그 전날이 얼마나 추억이 많아요. 교회 생활을 오랫동안 하신 분들은 그 어린 시절의 성탄의 추억이 새록새록 아마 살아날 겁니다. 저 역시 어릴 때부터 교회를 다니다 보니까 이 성탄절은 성탄절대로 좋지만은 크리스마스 이브라고 하는 이 묘한 그날 밤, 우리 초등학교 시절이나 중학교 시절, 고등학교 시절 그 교회에서 같이 활동하고 뛰어놀고 밤새워서 이야기하고 그랬던 그 추억들이 얼마나 아름답고 좋았는지 모릅니다. 교회학교 발표회가 늘 그 성탄절 전날 있잖아요. 우리도 오늘 오후에 합니다마는 유치부, 아동부, 중고등부, 청년부까지 참여해서 이 교회에서 같이 노래하고 춤추고 또 옛날에는 촌극이라고 그랬어요. 그 성극을 같이 연습하고 시간도 한 달도 더 했습니다. 매일 밤 모여가지고 부모님께 혼나가면서 또 선배가 후배 가르쳐주고 계속 그런 식으로 해오던 전통이 있었지요. 무용도 하고 암송도 하고 첫 인사는 제가 항상 도맡아서 했습니다. 우리 아버지가 교회에서 힘이 좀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눈치 보여가지고 이제 조금 나이 들어가면서는 안 하고 그런 기억도 있습니다. 1년 내내 교회 나오지 않던 친구들도 이 크리스마스 이브 날에는 왔습니다. 그 저녁에 와가지고 그 재미난 구경거리도 보고 또 선물도 받아가고. 그보다도 또 저는 더 추억이 있다면은 성탄절날, 크리스마스 날 새벽에 돌았던 새벽송이 항상 기억에 남습니다. 1년에 한 번 새벽송이 기다려질 정도로 내년 새벽송 또 하고 싶다 할 정도로 중학교 1학년 때부터 항상 그 새벽송을 다닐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 교회는 초등학교 때는 따라간다 그래도 보내주질 않았어요. 중학교 이상 되어야 그 새벽송에 따라갈 수가 있었습니다. 중학교 1학년 되자마자 그 새벽송 따라다니느라고 얼마나 행복했는지요. 윗동네 성도님 집부터 해가지고 아랫동네까지 다 돌고, 그리고 이웃 마을에서 오는 성도님이 한 분 계셨기 때문에 그 이웃 마을까지. 근데 거기를 가는 동안은 약 한 2km 정도 되는데 얼마나 매서운 그 바람이 오는데도, 또 어떤 때는 눈이 와가지고 뭐 발목을 무릎까지 막 와도 그거를 다 이겨내고 그 새벽송 갔던 기억이 있습니다. 새벽송의 의미는 아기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알리는 거거든요. 온 세상에 그 아침이 밝아오기 전에 그 밤에 새벽에 우리 아기 예수님 탄생했습니다 하면서 찬양으로 영광을 돌리고 아기 예수님의 소식을 전하는 거예요. 근데 솔직히 뭐 중학교 때 그런 의미는 잘 모르겠고 제일 좋은 거는 과자를 준다는 거예요. 집집마다 과자를 한 보따리씩 싸놓고 우리는 그거 포대 탁 메고 그거 과자 지고 다니면서 받는 그 기쁨에, 그리고 돌아오면은 교회에 자루가 한 서너 자루가 막 과자가 산더미처럼 쌓인, 그게 다 우리 중고등부 거거든요. 그 재미에 얼마나 우리 성탄절이 행복하고 풍성하고 좋았는지 모릅니다. 너무 먹는 거 밝히는 거 아닙니까? 그럴지 모르지만은 이 성탄절이라고 하는 게 참 먹는 거하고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다, 그런 생각을 해요. 뭐 성탄절뿐만 아니고 사실 우리 성경 하나님의 말씀이나 하나님의 역사하심은 창세기로부터 다 먹는 이야기들이 얼마나 많아요. 죄를 짓는 것도 먹어서 죄를 짓더라니까요. 창세기부터 믿음의 조상 때부터 먹고 사는 문제가 너무나 중요합니다. 수십 명에서 수백 명까지 거느리고 살았던 아브라함이나 이삭이나 야곱이나 이런 모든 우리 믿음의 조상들도 그 식솔들을 먹이려고, 그 먹여 살리기 위하여 이 어른들이, 가장들이 얼마나 애를 쓰고 노력했는지 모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40년 헤맬 때 가장 큰 문제는 먹는 문제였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죽음의 땅 광야에 만나와 메추라기를 공급해 주시면서 이들을 먹이셨거든요. 예수님 시대는 또 어떠했나요? 예수님 말씀을 듣기 위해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옵니다. 특별히 벳새다 광야에 남자들만 5,000명, 그래서 여자 아이들 합하면은 더 많은 숫자라고 우리가 추측을 하는데, 이 사람들이 예수님 말씀을 들으러 나옵니다. 그럴 때 예수님이 이들에게 오병이어의 놀라운 기적의 역사를 일으키잖아요. 수많은 사람들이 다 먹고도 12광주리가 남는 역사, 이게 먹는 역사거든요.
그래서 어느 날 예수님 이런 말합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라. 요한복음 6장 26절. 사람들이 예수님 말씀 들으러 오는 것 같지만은 그 중에는 여기 오면은 먹을 게 있으니까, 여기 오면은 배는 굶지 않으니까, 그래서 온 사람들도 분명히 있단 말이에요. 시대를 막론하고 변치 않는 진리가 있다면 어떤 경우에라도 우리는 먹어야 되죠. 먹지 않으면 죽습니다. 아무리 풍족한 시대가 되어서 먹는 것이 더 걱정이 없다 해도, 아무리 우리 집에 먹을 것이 산더미처럼 쌓여 있고 그래도 어쨌든 나는 먹어야 한다는 거죠. 먹어야 삽니다. 이런 점에서 예수님께서 베들레헴에서 나셨다는 의미가 있다는 거죠. 영적 상징이 크다는 거죠. 우리가 성탄절에 오늘 앞에 찬송에도 베들레헴이라는 말이 몇 번 나왔고요. 모든 성탄의 찬송들을 보면은 베들레헴이라는 가사가 들어갑니다. 베들레헴은 예수님께서 태어나시는 그곳에서 태어나셔야만 했던 의미가 있다는 말을 지금 하는 거예요. 예루살렘에서 한 16km 떨어져 있는 작은 시골 마을입니다. 베들레헴은 지금은 팔레스타인 자치지구입니다. 그래서 팔레스타인 경찰들이 지키고 유대인들은 들어가지 못합니다. 그리고 경고문이 다 적혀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들어오다가 어떤 사고가 나도 책임지지 않는다고. 여리고라든지 몇 군데 팔레스타인 자치지구가 있죠. 우리 관광객은 갈 수 있습니다. 그건 다 또 그 사람들, 팔레스타인 사람들이 그곳에서 먹고 사는 거죠. 관광객 덕분에. 제가 처음 이스라엘 갔을 때 베들레헴에서 사고가 있었어요. 영국 그 이스라엘 성지 순례객이 탄 관광버스에 팔레스타인 아이들이, 그 베들레헴에 있는 팔레스타인 아이들이 돌을 던져서 버스 유리가 깨졌습니다. 그런 사고가 나면은 그 순간에 다 관광회사에 전파가 되는 거죠. 가이드에게 연락이 옵니다. 오늘 베들레헴 일정 취소하십시오. 그래서 우리가 들어가는 그날이었기 때문에 제가 이스라엘 처음 갔을 때 베들레헴을 못 가보고 와서 정말 가슴에 한이 맺힐 정도로 예수님 탄생교회를, 예수님이 나신 그곳을 보고 와야지. 이스라엘 와서 다른 거 다 봤는데 탄생교회며 예수님 태어나신 베들레헴을 못 보고 가는 게 얼마나 마음이 아팠는지요. 그래 두 번째 갔을 때 베들레헴 들어갔는데 눈물이 그냥 쭉 흘러내리는 거예요. 너무 좋았어. 예수님 탄생교회, 그 예수님 탄생 지점이라고 하는 그 별 있는 곳에 손을 대고 입술을 맞추고 눈물로 기도하고, 그리고 그곳에서 우리 같이 갔던 팀들이 그 동굴 같은 곳인데 거기서 다 찬양을 하면서 또 목사님들이 화음을 얼마나 잘 맞추는지 외국인들이 다 구경을 하고 선 거예요. 한 서너 곡 찬양을 하는데 얼마나 아름답게 우리가 캐롤송을 불렀는지 모릅니다.
근데 지금은 베들레헴에 대학도 있습니다. 관광객이 오니까 사람도 많지요. 근데 그때는 여러분, 예수님 때는 200명 정도 사는 조그마한 마을이었다는 거예요. 뭐 구경할 것도 아무것도 없고 예루살렘 변방에 있는 이름 모르는 아무도 모르는 그런 그냥 조그마한 시골 마을이란 말이죠. 예수님이 그곳에서 나셨다는 거죠. 왜 났느냐 하면은 이 예수님이나 아니 아버지 되는 요셉이나 마리아가 지금 나사렛에서 살고 있지만은 이 사람들이 다 가문이, 요셉이 다윗 가문이잖아요. 그러니까 다윗 가문이 베들레헴 쪽에 다 살거든요. 유다 이 사람들이. 그러니까 자기 고향 찾아서 지금 호적하러 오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베들레헴에 오게 되는데 그게 그냥 그렇게 온 게 아니라 이거죠. 우연히 호적하라 해서 그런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가 있고 우리 하나님의 오묘한 계획이 그 속에 있었다는 거죠. 만삭이 된 마리아가 일부러 베들레헴에 가서 애 낳을 이유가 어디 있어요? 하나님의 계획 아래 역사는 흘러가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은 예수님을 베들레헴에서 태어나게 하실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뜻이 있었다는 거죠. 간혹 비천한 땅이라고 하는 것에 방점을 둘 때가 있습니다. 미가 선지자 같은 경우죠. 베들레헴을 가리켜 네가 작을지라도 라고 말합니다. 미미하고 비천하고 노예 같은 마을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베들레헴에서 탄생하신 의미 중에 하나입니다. 이것도 무슨 말이냐 하면은 존재 가치를 인정받지 못하는 연약하고 가난하고 불쌍한 사람들, 세상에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그런 사람들을 위하여 예수님이 오셨다는 의미예요. 또 다른 거는 이제 우리가 많이 아는 것처럼 메시아의 고향이기 때문에 베들레헴은 예수님 조상 야곱이 사랑했던 라헬이 죽은 곳이고 다윗 왕의 조상이었던 룻과 보아스의 그 이야기가 있었던 곳이 베들레헴이고, 무엇보다도 다윗 왕이 출생한 곳이고 다윗의 영적 고향이고 베들레헴에서 양을 쳤고 다윗은 베들레헴에서 주님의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했고 거기서 시를 쓰고 하나님을 노래했던 사람이거든요. 그리고 사무엘이 다윗에게 왕이 되는 기름 부었던 곳도 베들레헴이에요. 그러니까 이 역사와 전통 가운데 왕의 가문이 또 다른 새로운 메시아 왕이 올 수 있는 곳은 베들레헴밖에 없다 이거죠. 그런 의미에서 예수님이 베들레헴에 태어난 것은 분명합니다. 오늘 말씀의 4절에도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 다윗의 그 혈족이 살고 있고 다윗의 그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숨어있는 이스라엘 왕의 계보가 흐르는 베들레헴이다, 그런 말이죠. 사무엘하 7장 12절 나단 선지자가 다윗을 향해 이렇게 예언합니다. 네 수완이 차서 네 조상들과 함께 누울 때에 네 몸에서 날 네 씨를 네 뒤에 세워 그의 나라를 견고케 하리라. 그 말씀이 바로 너의 씨를 통하여 또 메시아가 또 왕가가 이루어질 것이다 약속했던 말씀이죠. 미가 선지자 말했지만은 미가 5장 2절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너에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다. 그 예언대로 베들레헴에서 메시아가 태어나야 했다는 말이죠. 그리고 많은 유대인들이 이 사실을 믿고 있었고 기다리고 있었어요. 수많은 유대인들은 이 미가 선지자나 과거의 이 선지자들의 글을 믿고 있었기 때문에 베들레헴에서 누군가 메시아가 날 것이라고 믿기는 믿었던 거죠. 그러나 오늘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이런 메시아나 왕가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서 왜 예수님을 베들레헴에서, 그것도 구유에서 태어나게 하셨나, 이 말씀을 주목하면서 베들레헴이라는 이름을 보는 거죠. 베트와 레헴, 이 두 단어로 만들어진 합성어입니다. 베트는 많이들 들어보셨죠? 집입니다. 레헴은 떡이거든요. 뭐 미국식으로 하면은 빵이고 우리식으로 말하면은 밥입니다. 그래서 베들레헴은 떡집이라고 번역을 하죠. 우리로 말하면은 밥집입니다. 거기다가 예수님이 태어난 곳이 외양간의 구유였다는 거예요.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여간에 있을 곳이 없습니다. 예수님이 밥집이라고 하는 마을에서, 그것도 또 짐승의 밥통인 여물통에 태어나서 거기에 뉘었다고 하는 사실이 상황이 그래서 잘 곳이 없어서 애 낳을 곳이 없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오묘하고 놀라운 역사를 말씀대로 이루셨다는 거죠. 우리 예수님이 요한복음 6장 35절 자기 자신에 대하여 이렇게 선언합니다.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요한복음 6장 48절 내가 곧 생명의 떡이라. 요한복음 6장 51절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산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나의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로라. 그의 십자가의 죽으심을 예언하면서 자신이 몸으로 살로 피로 우리를 위하여 다 주겠다고, 영의 밥으로 생명의 떡으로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하면서 예수님이 오셨다는 거잖아요. 다시 한번 요약해보면은 나는 밥이다. 나는 떡이다. 나는 생명의 밥이다. 나는 밥집에 베들레헴에 와서 바로 짐승의 밥그릇 구유에 와서 너희의 밥으로 이곳에 있다. 이 말씀을 우리에게 전해주십니다. 하나님의 치밀한 계획, 하나님의 말씀의 이루심이라는 거죠. 예수님은 하나님이 보내신 밥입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먹고 살아야 한다는 걸 너무나 잘 아시기 때문에 오병이어를 비롯하여 많은 사람들을 그 먹이시는 일에 기적과 같은 역사를 베풀어 주셨죠. 육신의 밥을 먹게 해주셨습니다. 나아가서 예수님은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셨잖아요. 예수님은 나아가서 우리가 먹어야 할 영혼의 밥, 말씀이시기도 하다는 거죠. 마태복음 4장 4절 비롯해서 아모스 8장 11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우리의 밥이신 예수님은 육신의 그 살을 우리에게 주셨을 뿐만 아니라 바로 그의 생명이신 말씀을 우리에게 주셔서 우리가 정말 가라고 배고픈 것은 이 땅의 물질이 아니라 내 영혼의 밥, 예수의 말씀, 그분이 우리에게 주신 생명의 삶이 내 삶의 진정 체질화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는 늘 갈등하고 갈망하고 아쉽고 힘들게 산다는 거죠. 예수님으로 채우라는 거예요. 영혼의 밥이신 예수님으로 나를 채우라는 거죠. 영혼의 생명이신 그의 영혼의 밥인 말씀으로 우리를 채울 때에 정말 우리에게 배부름과 만족의 역사가 있음을 예수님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우리는 간혹 생각하죠. 먹고 사는 것만 해결되면 다 될 것 같아요. 내 지갑에 돈도 많고 내 통장에 잔고가 많으면 우리 집 자산 가치가 더 높아지면 다 잘 될 것 같지만은 그렇지 않습니다. 가난한 사람은 가난한 대로 죄 짓습니다. 부자들은 또 다른 더 큰 죄를 짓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고 하나님의 선물인 예수님을 영혼의 밥으로 우리가 제대로 먹지 못하면 우리는 이 세상에 어떤 걸 소유해도 이 세상에 뭘 가져도 내 안에 진정한 만족은 없단 말이죠. 예수님을 먹어야 한다는 거죠. 예수님이 베들레헴에 탄생했을 때 두 부류의 축하객이 있었어요. 동방에서 온 박사들이 있었고 들에서 양을 치던 목자들이 있었죠. 동방에서 온 박사들은 사회 지도층을 말합니다. 양치는 목자들은 배운 거 없고 가진 것 없는 이 사회의 약자들을 말하는 거죠. 여러분, 밥은 부자도 먹어야 되고 가난한 사람도 먹어야 되는 것처럼 우리 아기 예수님이 오셨을 때 예수님이 필요한 자들, 구유에 누인 아기를 만나야 하는 것은 가진 자뿐 아니라 약하고 연약한 사람도 구유에 누인 예수님을 영접해야 된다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 이 동방에서 온 박사들은 이방인들이거든요. 페르시아 사람들이거든요. 전혀 유대인도 아니고 하나님도 모를 수도 있고 예수님을 영접할 이유가 없는 사람들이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기 예수가 탄생했을 때 유대의 왕이 왔다면서 그 왕을 알현하러 왔던 이 동방의 박사들은 뭘 의미할까요? 우리 예수님이 필요하다는 거죠. 이념과 종교와 인종의 차별 없이 이 땅의 모든 사람은 예수님을 영접해야 되고 예수님이 필요하다는 말이에요. 구유에 누인 예수, 내 생명의 밥, 내 인생과 내 삶의 모든 것을 채워줄 진짜 생명의 밥이신 예수님을 내가 맞이하고 영접해야 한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구유에 누이신 예수님의 표적이고, 오늘 하나님은 우리를 바로 예수님이 누우신 구유로 우리를 초대하십니다. 하나님의 세밀하신 섭리와 계획이 2000년 전에 이루어진 그 역사가 오늘 지금 우리에게는 말씀으로, 성령으로, 그분의 능력으로, 믿음으로 함께하고 있는 거죠. 이걸 놓치면 안 됩니다. 지금 우리 시대는 4차 산업 시대로 들어가면서 참 새로운 걸 꿈꾸고 기대도 많이 하지만은 부정적인 이야기들도 참 많이 나옵니다. 새로운 기술과 개발 또는 발명 때문에 우리 인간이 편리해지는 것은 사실이지만은 그런 것만 생각할 게 아니라는 거죠. 미래를 예측하는 전문가들은 미래 인류의 삶은 더 가난해질 것이라고, 수많은 직업이 사라질 것이라고, 우리는 더 힘들어질 것이라고 예언합니다. 근데 그 대안이 있느냐라고 할 때에 놀랍게도 공동체를 말하더라 이거예요. 어떤 공동체인가 했더니 아직까지 우리가 완전한 공동체는 만들어보지 못했기 때문에 이분들이 예를 든 게 이스라엘의 키부츠와 같은 그런 공동체를 말하더라 이거예요. 우리 인류가 미래에 같이 잘 살 수 있는 길은 하나밖에 없다는 거죠. 공동체를 이루고 그것을 그분들이 마을 공동체라는 말을 썼습니다. 우리 총회가 지금 총회장님이 부총회장 시절에 마을을 섬기는 교회가 되자고 했는데 그분이 어떤 뜻을 했는지 아직 우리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지금 미래학자들이 마을 공동체 외에는 우리 인류 미래에 대안이 없다는 거예요. 그 마을 공동체는 어떤 것이냐? 하나의 종교와 하나의 사상과 하나의 믿음으로 모든 마을 사람들이 하나 되는 공동체예요. 그걸 어디서 발견할 수 있느냐? 초대교회, 바로 예루살렘의 초대교회에서 발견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이제 종교가 다르거나 사상이 다른 쪽에서는 너무 낭만적인 이야기라고 비판하기도 하지만 정말로 우리 인류가 살아남는 길은 그 길밖에 없다는 거죠. 가진 자와 못 가진 자의 지금 갭이 너무너무 멀어지고 있는 거예요. 서로 하나 되는 길은 공동체를 이루고 내놓고 함께 사용하는 길밖에 없다 이거예요. 전 세계가, 온 마을이 그것은 바로 오늘 우리 교회의 이제 숙제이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가 결론으로 뭘 생각할 수 있느냐? 예수님이 이미 그걸 보여주셨다는 거죠. 가진 자나 약한 자나 다 밥을 먹어야 하는 것처럼 내가 구유의 생명의 밥으로 있사니 너희들은 이 밥을 먹어라. 나를 먹어라. 나를 먹어야 산다. 그것은 가진 자나 못 가진 자의 구별이 아니라 너희가 하나 되어서 내 앞에 와서 다 공동체와 그 한 믿음으로 나 예수의 말을, 예수의 생명을, 예수의 삶을 그대로 받고 그대로 살아라. 그것만이 인류의 미래의 새로운 길이다. 이걸 가르쳐주고 있다는 거죠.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이 이미 우리에게 2000년 전에 그가 밥으로 오셔서 우리 모두에게 먹을 거리가 되셔서 우리에게 주셨다는 거예요. 결국 우리 인류도 우리가 가진 것을 더 나아가서 나도 예수님처럼 밥이 되는 거죠. 내 것을 내놓아서 밥이 되어서 누군가에게 먹여주는 거죠. 그래서 서로 사는 거죠. 이 놀라운 은혜를 바로 그 구유에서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떡집 베들레헴에서 짐승의 밥그릇 구유로 오신 생명의 밥이신 예수님, 그분이 오늘 우리를 구유로 초대하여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이 성탄을 어떤 믿음으로 받아들여야 할지를, 이 우리 인류와 우리 자녀들의 미래의 삶이 어떠해야 하는 것을 그 2000년 전 구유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님 이 땅에 오신 이 성탄절이 얼마나 귀하고 나를 살릴 뿐만 아니라 온 세상을, 인류를 살리는 실제적이고 현실적인 답까지 주셨다는 것을, 생명의 밥으로 오셔서 우리에게 다 그의 살과 피까지 주시고, 그리고 영혼의 밥이신 말씀을 우리에게 주셔서 영원히 우리를 살게 하신 우리 예수님, 그분이 지금 구유에 오셔서 우리를 초대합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 땅에서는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영광과 평화가 이 성탄에 우리들 위에 차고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그 어린 주 예수 구유에 있네 함께 찬양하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그 어린 주 예수 눌 자리 없어 그 귀하신 몸이 구유에 있네. 구유에 있는 우리 예수님 생각하며 함께 찬양하십시다.
1절 한 번 더 합시다.
어린 주 예수 늘 자리 없어 그 귀하신 몸이 구유에 있네. 저 하늘 별들 반짝이는데 그 어린 주 예수 골 위에 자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베들레헴 밥집에 그 짐승들의 여물통에 구유에 오신 예수님, 내가 밥이다. 나는 생명의 밥이다. 나를 먹으라 하신 예수님, 우리가 주님을 받습니다. 주님으로 우리 안에 채웁니다. 주님 없이는 아무것도 아닌 것을, 주님이 채워지지 않으면 늘 허기지고 그 채워지지 않은 마음 안에 이 세상의 수많은 죄악으로 채우려는 우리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만이 우리의 소망, 주님만이 영원한 생명이요, 우리 주님만으로 우리 안을 채우고 주님으로 인하여 기뻐하며 감사하며 주님 주신 말씀 안에, 주님 주신 생명 안에, 주님이 가신 그 은혜롭고 복된 길을 걸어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아가서 주님이 밥이 되신 것처럼 우리도 이 세상에 밥이 되기 원합니다. 남의 밥을 빼앗는 자가 아니라 내가 밥이 되어 남에게 먹히어 도리어 남을 살리는 우리 주님의 그 십자가의 정신을 이어가는 우리 자신, 우리 교회, 이 시대에 살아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